쿠팡 러버로서 이걸 찾았어요. 화장실을 되게 시원하게 한번 갔다 왔거든요. 사진 찍을 때도 진짜 귀엽게 나오더라고요. 이 촉감이 너무 좋아요. 왜냐? 맛있어요. 총 15개를 샀거든요. 너무나 성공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쿠팡 추천템을 또 준비했어요. 민카롱은 뷰티 유튜버인데 왜 자꾸 쿠팡 추천템을 이렇게 자주 올리냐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쿠팡 러버로서 이 사진처럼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요 정도 양이 쿠팡 로켓 배송으로 옵니다. 너무 많이 사가지고 컨텐츠를 자주 찍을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많아서 또 이렇게 새롭게 쿠팡 추천템을 준비했는데요. 빠르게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요 리본. 요즘 막 발레코어룩이 유행하면서 머리에 리본 다는 스타일링을 되게 많이 하시죠? 저도 이런 리본을 사려고 리본 핀 같은 것들 있잖아요. 요거를 개당 막 6,000원씩 해가지고 색깔별로 정말 많이 샀거든요. 여긴 없지만 저기 더 많아요. 퀄리티를 보아하니 그냥 포장 리본끈 같은데 이거 다이소 가면 있을 것 같은데? 하고 봤더니 다이소에는 정말 다양한 리본끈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얇디 얇은 리본끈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포장용 리본끈 이렇게 쿠팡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똑같은 리본끈들이 평생 다 못 쓸 만큼 이렇게 뭉텅이로 해가지고 개당 6,000원 초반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중에 파는 거랑 똑같은 리본이고 오히려 이 리본을 내가 원하는 길이로 잘라갖고 원하는 스타일링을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5mm가 제일 얇은 걸로 보여갖고 저는 5mm로 구매를 했는데 이거의 총 길이 있죠. 이 총량이 무려 90m. 이거 언제 다 써. <laughs> 그래갖고 저는 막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머리 같이 하고 사진도 찍고 하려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추후에 다른 컬러도 구매해볼 예정이라서 머랭이들도 요거 꼭 구매하세요. 이 액세서리 얘기 나온 김에 제가 정말 유용한 액세서리 정리대를 찾았거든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laughs> 이거 저기 액세서리 매장에서 많이 보셨죠? 이제 회전 진열대인데 제가 사실 정리를 좀 많이 못하는 편이에요. 대신 꾀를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목걸이가 진짜 너무 많은데 여기에 걸린 거에 한 5배는 더 있거든요. 그만큼 목걸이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정리를 해도 목걸이가 막 다 꼬이고 이제 급하게 나갈 때 필요한 목걸이 찾으려면 찾기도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를 오랜 시간 받다가 못된 고양이를 들렸는데 이런 거에다가 제품들이 진열이 돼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되게 유레카처럼 어머, 이거 집에다 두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검색을 했더니 이게 바로 회전형 진열대라고 하더라고요. 실은 제가 이 제품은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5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사고 나서 보니까 쿠팡에 3만 원대에 똑같은 게 있는 거예요. 뒷목을 잡고 반품을 할까 싶기도 했지만 이미 조립을 해놔가지고 반품은 하지 못했지만 혹시나 목걸이가 너무 많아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 계시다면은 쿠팡에 똑같은 제품이 더 싸게 팔거든요. 이거 있으면 정말 정리도 수월하고 보기에도 저는 되게 예쁘고 엘레강스해 보이더라고요. 모자 같은 거랑 뭐 잡동사니 같은 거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회전형 진열대 추천드립니다. 정리 꿀템 이어서 제가 정리를 잘 못하는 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직업이 뷰티 유튜버인데 화장품 정리 할 말이 없을 정도로 거의 뭐 화장품 집에 제가 얹혀 사는 정도로 정말 화장품이 많고 정리도 잘 안 돼가지고 또 꾀를 써봤어요. 어떻게 하면은 보기도 쉽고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이걸 찾았어요. 요거는 네일 아트 진열대거든요. 팔레트 같은 거 착착착착 겹쳐서 넣으면 너무 깔끔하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에 꽂혀가지고 요거를 총 15개를 샀거든요. 네, 밑에도 더 있는데 요 정도 샀습니다. 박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완벽하게 화장품 정리를 못한 상태예요. 근데 몇 개만 까가지고 좀 해봤는데 너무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는 거예요. 이게 6단하고 7단이 있는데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건 7단이거든요. 근데 이 7단은 약간 크기가 너무 커갖고 제가 이제 이케아 장이 있는데 거기에 좀 살짝 삐져나와가지고 약간 아쉽긴 해가지고 이제 6단을 많이 사봤거든요. 그 이케아 3단짜리 트롤리에 6단이 착착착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맘먹고 날을 잡고 화장품을 한번 벽이랑 이케아 트롤리 장에다가 해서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가성비가 일단 너무 좋아요. 가격이 10,000원 초반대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생각보다 이 칸 하나의 넓이가 넓어갖고 팔레트도 막 두 겹, 세 겹 이렇게 여러 개 수납을 할 수 있고 딱 봤을 때 정리도 너무 깔끔하게 돼가지고 내가 뭘 쓰고 싶을 때 그거를 바로 찾아가지고 정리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정리 잘 못하시는 분들 요거 진짜 추천드려요. 단점은 조금 허술해요. 얘가 딱콩 한 대 때리면 부서질 것 같은 그런 허술함이 있기는 한데 이런 정리함은 한 군데다가 두고 잘 이동을 안 하니까 문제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10,000원 초반대 화장품 정리함 너무나 추천드립니다. 여보세요? 다음으로는 폰케이스. <laughs> 쿠팡에서 판매하는 이 케이스들이 정말 저렴하고 저는 단 한 번도 불만족스러웠던 제품이 없었거든요. 대부분 막 5,000원에서 비싸봤자 10,000원 초반대 이러는데 우선 이거부터 추천드리자면은 그립톡 세트의 하드 케이스예요. 11,000원인가 12,000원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탄탄하고 색감도 예쁘고 그립톡도 되게 짱짱하고 그래가지고 이 케이스 추천하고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파란색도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아직 안 써보고 있어요. 요거 10,000원 초반대에 정말 탄탄한 그립톡 세트 하드 케이스로 추천드리고 5,000원대에 구매한 귀여운 젤리 케이스. 5,000원에 이런 케이스를 살 수 있는 거는 요즘 물가로는 사실 제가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실제로 끼고 다닐 때도 요거 너무 만족스러웠고 사진 찍을 때도 진짜 귀엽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저렴한 폰 케이스 휘뚜루마뚜루 할 거 필요하다라고 하면 요것도 추천드리고 요것도 5,000원대 케이스. 이거 너무 귀엽죠? 근데 이 그립톡은 예전에 페리페라에서 틴트 사면 기획세트에 들어있던 거라서 요거는 무시해주시고 아까 얘랑 비슷한 그런 물결무늬인데 이거는 흰 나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이것도 5,000원대? 믿기지 않아서 이것도 진짜 추천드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나비 그립톡 세트인데 너무 시크하고 힙하고 귀엽죠? 사실 요거 밖에 나가면은 15,000원 이상 받을 것 같은데 10,000원 이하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왠지 이렇게 날씨가 좀 선선해지니까 저는 이렇게 좀 컬러감이 있는 것보다는 좀 힙한 느낌이 좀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서 우리 머랭이들한테도 추천드립니다. 이제 변비이신 분들 한번 집중해볼까요? 저 집중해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프로 만성 변비여가지고 화장실을 잘 못 가서 뭐 이전부터 제가 뭐 푸른 주스도 추천드렸고 그랬는데 질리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좀 많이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제가 건강 음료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직접 막 오렌지랑 막 과일 같은 거 착즙해서 먹기도 하고 그런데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ABC 주스를 한번 사 먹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팁코의 ABC 주스를 제가 두 박스를 구매를 했거든요. 정말로 물 한 방울 안 들어간 착즙 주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안 들어갔을까 하고 또 봤는데 설탕도 안 들어갔대요. 정말일까? 그럼 꽤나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이왕 사는 거 한번 두 박스 사보자 이러고 제가 이제 공복에 이 ABC 주스를 먹으면 그렇게 좋다는 걸 봐가지고 요거를 딱 먹었어요. 그랬더니 그날 이제 아침 지나가지고 오후 되니까 화장실을 되게 시원하게 한번 갔다 왔거든요. 좀 더럽지만 원래 이런 건강 음료 이런 건 좀 약간 맛이 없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고 오히려 그냥 주스 대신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달달하면서 자꾸 손이 가는 맛이더라고요. 이 팁코 ABC 주스에는 사과, 당근, 비트가 이렇게 착즙해갖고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생생하게 맛을 설명드리자면 당근과 이 사과의 맛이 강렬하게 납니다. 비트의 맛은 잘 안 느껴지고요. 되게 맛있어요. 근데 저는 평소에 항상 지키려고 하는 습관이 음료수 안 마시기거든요. 당이 들어간 음료는 정말 살이 많이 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스스로 아주 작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되게 안 먹는 편인데 이거는 설탕도 안 들어가 있는데도 굉장히 달달하고 또 건강에도 좋고 사실 요거 직접 갈아 먹고 직접 짜 먹는 게 훨씬 건강할 겁니다. 근데 귀찮잖아요. 그래서 건강관리는 하고 싶은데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께 쿠팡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팁코의 ABC 주스를 추천드립니다. 건강식품 이어서 이너 뷰티템 하나 추천하고 갈 건데요. 제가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점점 몸이 좀 안 좋아지는 걸 느껴서 최근에 건강식품에 엄청 이제 눈이 돌아버렸어요. 그 중에서 제가 되게 맛있게 먹었던 피부 영양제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전부터 종종 먹어왔던 제품인데 왜 쿠팡에서 재구매를 했냐? 빨리 먹고 싶었어요. 일단 피부가 좀 푸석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로켓 배송되는 이 이너뷰티 콜라겐 샀고 또 제가 이거 살 당시에 이제 로켓 와우 골드박스 있잖아요. 매일 아침 7시부터 다음날 7시까지 진행하는 그 특가 상품에 얘가 떠가지고 냅다 샀습니다. 제가 콜라겐 제품을 요즘 진짜 많이 먹어보고 있는데 어떤 제품은 너무 비리고 어떤 제품은 너무 역하고 그래가지고 뭔가 재구매를 할 만큼 꾸준히 먹을 수 있는 이너 뷰티 제품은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종종 사가지고 먹고 있거든요. 왜냐? 맛있어요.
엄청 상큼하고 달달한 게 제 취향입니다. 시큼해가지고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한데 저는 신 걸 잘 먹어가지고 이 제품 참 잘 먹고 있고, 사실 아직까지 이너뷰티 제품을 챙겨 먹으면서 피부가 막 너무 좋아졌어요 이랬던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또 매일매일 꾸준히 오랫동안 챙겨 먹은 게 아니라서 못 느꼈던 것 같기도 하고, 또 확실히 꾸준히 챙겨 먹었을 때 뭔가 그냥 미묘하게 속보습이 좀 채워진, 그리고 얼굴이 살짝 환해진 그런 개인적인 느낌을 받아가지고 좀 꾸준히 챙겨 먹어보려고 이렇게 대용량 제품 쿠팡에서 사봤는데, 쿠팡에서 이런 제품 사면은 하루 만에 금방 배송이 오기도 하고 가끔씩 이렇게 제가 산 것처럼 핫딜로 막 세일도 하고 그러니까 좀 이너뷰티 제품을 싸게 꾸준히 챙겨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콜라겐 쿠팡에서 구매하시는 방법도 추천드릴게요. 이 먹는 콜라겐으로 속보습 이렇게 채웠으니까 또 잘 씻어줘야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구매한 바디워시를 하나 추천드릴 건데, 저는 평소에 스크럽 바디워시를 엄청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잘 쓰던 브랜드의 바디워시가 구매를 하려고 보니까 단종이 된 건지 안 보여가지고 정말 오랜 시간 찾고 찾고 찾다가 그냥 쿠팡에서 가성비 좋은 저렴한 이 스크럽 바디워시를 하나 사봤는데요. 플루라는 브랜드의 아로마 퍼퓸 스크럽 바디워시 소피 블랑인데요. 일단 대용량이에요. 1리터고요. 가격이 12,000원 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쿠팡에서 찾아본 것 중에 가장 저렴했던 스크럽 바디워시예요. 그래서 별로 기대를 안 하고 그냥 바디워시 다 떨어져갖고 그냥 이렇게 냅다 이렇게 막 문질렀는데 저렴한 거에 비해서 스크럽도 잘 되고 이런 스크럽 바디워시를 사용하고 나면 피부가 꽤나 부들부들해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요거를 하나 사고 추가로 4통을 더 구매했습니다. 아니, 바디워시 같은 거 전 떨어지기 전에 미리 사놔야 되거든요. 떨어지고 나서 막 사려고 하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들면 좀 쟁이는 편인데 우리 머랭이들도 피부 스크럽도 하고 싶고 깨끗이 씻기도 하는데 좀 한 번에 같이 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바디워시를 찾는다 라고 하시면 제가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고, 향기는 굉장히 상큼한 아로마 향이 나는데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나쁘지 않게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런 스크럽 바디워시 쓰고 나서 꼭 바디로션 발라주셔야 되거든요. 쿠팡에서 산 바디로션 중에서 제가 지금 추천드리고 싶은 건 없지만 어쨌건 이런 거 쓰고 꼭 이렇게 바디로션 잘 발라서 이 몸 보습, 바디 보습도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어느새 마지막 추천템인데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쿠팡에서 제가 너무나 잘 구매한 이불을 추천드릴 건데요. 이 뒤에 보이는 이불 아닙니다. 네, 이거는 쿠팡에서 팔지 않고 따로 어떤 브랜드에서 좀 비싸게 주고 샀는데 저는 평소에 이런 비싸고 좋은 이불을 안 써요. 이 방은 이제 게스트룸이어가지고 손님 맞이용으로 좀 있어 보이게 비싼 이불로 꾸몄고 저는 평소에 엄청 가성비 좋은 이불을 구매를 해가지고 계절마다 한 번씩 자주 바꿔주거든요. 이불, 패드, 그리고 베개 커버 세트로 항상 구매를 하는 편이고 절대 10만 원이 넘어가는 제품을 잘 사지 않아요. 10만 원 미만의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되게 많이 구매를 하는데 여태까지 다 너무 이불들이 실망스러웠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서 가을 이불을 하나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던 와중에 너무나 완벽한 이불, 패드, 베개 커버 세트를 발견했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저는 쿠팡에서 이렇게 원단이 좋고 보들보들하고 폭신폭신한 이런 침구 세트는 처음 사봐요. 여태까지는 뭔가 막 꺼끌꺼끌하거나 아니면은 막 너무 극세사 같은 느낌이어서 고양이 털이 너무 잘 붙어갖고 관리가 힘들거나 그랬는데 이게 폴리 100% 원단이래요. 근데 이렇게 막 쓰면은 막 너무 내 살에 막 달라붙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시원하면서 적당히 따뜻하고 제가 써본 이불 중에 가장 이 촉감이 너무 좋아요. 더 대박인 점이 뭐냐면은 이게 퀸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불, 패드, 베개 커버 세트로 해가지고 6만 원대예요. 너무 대박이지 않아요? 저는 너무 저렴하길래 그냥 하얗고 예쁘니까 하나 사본다. 쓰다가 별로면은 빨리 겨울 이불 포근한 걸 하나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속는 셈 치고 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갑자기 잠 올라 그래 나. <laughs> 촉감이 예술이에요. 진짜 보들보들하고. 근데 후기를 보니까 약간 보풀이 잘 난다는 그런 후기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 점은 참 가성비 치고는 이해해줄만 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우리 머랭이들한테 이거 너무 추천드리고 퀸 사이즈인데 6만 원대면 대박이지 않아요? 어느 정도로 마음에 들었냐면은 옐로우 컬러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침구 세트를 진짜 똑같은 걸 재구매한다? 라는 거는 저한테 있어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정도로 가성비 좋고 원단이 좋은 침구 세트는 처음 봐가지고 거기다가 감성이 있어요. 이게 무지 이불이잖아요. 근데 약간 이렇게 구김이 가는 그런 원단인데 이 구김이 처음에 좀 너무 구겨진 거 아닌가 하고 또 한 번 빨았더니 더 구겨졌어. 그래가지고 괜찮을까 하고 bedding을 해봤는데 이 구김 자체가 또 무지다 보니까 되게 매력적으로 유니크하게 느껴져가지고 멋과 그리고 실용성을 다 챙기고 싶으신 우리 머랭이들에게 이 침구 세트 진짜 너무 추천드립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최근에 구매한 수많은 쿠팡템들 중 핵심별로 모아서 추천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끌리는 제품들이 있으신가요? 제가 소개해드린 것 중에 우리 머랭이들 마음에 드는 게 단 한 개라도 있다면 이번 쿠팡 추천템 역시 너무나 성공한 것 같습니다. 우리 머랭이들이 이 제품 쉽게 찾으실 수 있도록 제가 밑에다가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여태까지는 링크를 안 걸었더니 이름하고 사진만 가지고 찾기가 좀 어려웠다라는 의견들이 많았어가지고 밑에 더보기란에 꼼꼼하게 적어둘 테니까 혹시나 보시고 나도 사고 싶다, 저거 괜찮아 보인다 이런 제품들이 있으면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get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쿠팡 추천템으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